이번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 수도꼭지 연장기입니다. 설거지, 세면에 편리하며 에이비에스 몸체와 구리 연결부로 튼튼합니다. Bubbler, 샤워, scraper 모드를 지원합니다. 견고한 포장이며 십육 센티미터 곱하기 육 점 오 센티미터 곱하기 오 점 오 센티미터 크기입니다. 이십 밀리미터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어댑터가 포함됩니다. 로보타임 로커의 미래형 대리석 런 사이버펑크 모델입니다. 남성 선물, 쓰리디 퍼즐, 게임 장식으로 좋습니다. 자동 사양, 조립 후 크기는 가로 열여덟 센티미터, 세로 칠 점 칠 센티미터, 높이 스물세 센티미터입니다. 마지막 도시는 백삼십 조각, 미래 도시는 백사십 조각, 난이도 별 두 개, 플라스틱, 금속 재질, 총 트랙 길이 백팔십칠 센티미터, 구슬 움직임이 즐겁습니다. 유에스비-C 구동, 터치 스위치로 모두 선택, ladder 시스템 확장, 적외선 센서 조명 효과, 공간 상상력, 논리력 향상, 문제 해결 능력 자극, 조립, 부품 문제 시 로커팀 지원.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Hagibis USB C to USB-C 케이블입니다. 피디 이백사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사십 기가비피에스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엘이디 디스플레이로 전압, 전류를 실시간 확인 가능하며 썬더볼트 사, 삼, 아이폰 십육과 호환됩니다. 팔 케이 육십 헤르츠 에이치디 비디오 출력을 지원하며 다양한 유에스비-C 장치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사용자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삼 인 원 마그네틱 무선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애플의 아이폰, 애플워치, 에어팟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최신 기기들을 지원합니다. 에이비에스와 피씨 소재로 제작되었고 무선 충전은 최대 십오 와트를 지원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시입니다. 제품 크기는 칠십칠 점 칠 밀리미터 곱하기 백사십팔 점 칠오 밀리미터 곱하기 삼십사 점 오 밀리미터이며 블랙과 화이트 색상으로 출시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와 보관이 용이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초고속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지원하는 multiport 허브입니다. 이 기기는 최대 오 기가비피에스의 데이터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일 기가바이트 용량의 파일도 단 오 초 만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 테라바이트 하드드라이브까지 지원하므로 업무용 데이터나 고화질 영화도 문제없이 읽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multiport가 동시에 작동하더라도 지연 없이 일곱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손바닥 크기의 콤팩트한 사이즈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다양한 기능을 갖춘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반려동물을 위한 혁신적인 스팀 브러쉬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털 날림을 줄여 실내를 깨끗하게 유지해주며 반려동물에게 편안한 마사지 효과를 제공합니다. 특히 회전식 손잡이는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둥근 돌기는 피부 손상을 방지합니다. 혈액순환 개선과 털윤기 강화에도 도움을 주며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팀 브러쉬로 털 날림 걱정 없이 반려동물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XOSS 엑스엘 팔백 헤드라이트입니다. 팔백 루멘 밝기로 야간 주행에 유용하며 높음, 중간, 낮음, 플래시, 에스오에스 모드를 지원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튼튼하고 백십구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구십 밀리미터 곱하기 삼백 밀리미터 크기로 이백 미터까지 빛을 비춥니다. 핸들바나 고프로 마운트에 설치 가능하며 배터리 효율과 방수 기능까지 갖췄습니다. 야간 라이딩 필수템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난 이코스타 블루투스 미니 턴테이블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지원하며 억스 입력과 티에프 카드 슬롯으로 다양한 재생 옵션을 제공합니다. 천이백 밀리암페어아워 배터리로 최대 여덟 시간 연속 재생이 가능하여 실내외 활동이나 여행 시 유용합니다. 작은 크기에도 선명한 고음, 풍부한 중음, 깊은 저음을 자랑합니다. 어두운 나무와 밝은 나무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십 미터 전송거리와 타입 씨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하여 고음질 음악을 즐겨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목 마사지기입니다. 어깨와 목을 동시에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미옴 앱으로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목과 승모근을 집중적으로 마사지하여 즉각적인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네 개의 마사지 노드가 사람 손길을 흉내내어 뻣뻣함을 효과적으로 완화합니다. 미옴 앱은 간편한 제어 기능을 제공하며 엔에프씨 기능으로 즉시 연결 가능합니다. 앱 내 열 가지 마사지 모드와 맞춤형 모드를 통해 사용자는 취향에 맞는 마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편안하며 스트랩 조절로 안정적인 고정이 가능합니다. C자 모양 디자인은 목과 어깨 라인을 자연스럽게 유지해줍니다. 제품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격 입력은 오 볼트, 일 암페어, 배터리 용량은 이천오백오십 밀리암페어시입니다. 충전 시간은 약 세 시간, 무게는 칠백이십 그램입니다. 오늘은 주방 혁신템, 스테인리스 스틸 냉장고 고기 보관함을 소개합니다. 사백 밀리리터부터 이천 밀리리터까지 맞춤 선택이 가능합니다. 핵심은 더 오래 신선하게, 용기 바닥 돌출 패턴이 음식 접촉을 최소화, 물기 분리로 최적 환경을 만듭니다. 밀폐력도 최고, 냉장고 용기 간 가스 교환 차단, 냄새 걱정 없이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안전업, 식기세척기 사용도 오케이, 베이컨, 파스타 등 긴 음식 보관도 용이합니다. 이 보관함으로 주방을 더욱 효율적이고 위생적으로 신선함이 오래갑니다. 지금 경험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츠바스프의 세로 노트북 쿨링 스탠드입니다. 맥북 에어, 맥북 프로, 샤오미, 아이패드 등 다양한 피씨와 호환되는 휴대용 마그네틱 스탠드로 노트북의 발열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줍니다. 무게는 육십이 그램으로 매우 가볍고 검정색, 녹색, 흰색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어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과 실리콘 소재를 사용하여 제작되었으며 모든 노트북과 태블릿에 사용 가능합니다. 작고 절묘한 디자인은 공기 배출구를 막지 않아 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인체공학적 설계로 편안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휴대 또한 용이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 가능하며 먼지가 묻어도 쉽게 씻어 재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열 걱정 없이 쾌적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강력한 방수 테이프입니다. 야외 정원에서 물이 새는 호스나 파이프를 간편하게 수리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검은색의 이 테이프는 튼튼한 접착력으로 누수를 막아주며 다양한 환경 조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유지합니다. 특히 새롭게 출시된 백오십 센티미터 롤 타입으로 더욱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에너지 저장 배터리입니다. 이 녀석은 발전소, 자동차 점프 스타터, 자동차 파워 인버터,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쳐놓은 제품입니다. 육만 밀리암페어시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어디서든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특히 비상시에 자동차 시동을 걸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유용합니다. 전원 공급 방식도 다양합니다. 유에스비, 타입씨는 물론 시가라이터까지 지원하여 야외 활동이나 캠핑 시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 아이폰, 카메라, 드론까지 여러 번 충전할 수 있으니 든든하겠죠?
피디 육십 와트 Type-C 출력으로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십이 볼트 자동차 담배 라이터 소켓도 있어서 차량용 진공 청소기나 냉장고에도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점프 스타터 기능으로 배터리 방전 시에도 시동을 걸 수 있으며 에이치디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휴대도 간편하여 여행, 캠핑, 하이킹에 안성맞춤입니다.